와왕. 님 후광이 장난 아니네요. 님은 천사신가앙?
진짜 후광이 뭔지 보여드려요? 진짜 후광이 뭔지 보여드려요? 제가 지금 후광이 뭔지 보여드려요? 진짜 얘들아 나 슬프다. 어떡하지? 이게 바로 역캠 조명이다. <laughs> 나 역캠 조명이야.
21.
<laughs> 아, CJ 컨트리님 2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야, 이게 역캠 조명이야, 알았어? 어? 태양 조명 니네 말이나 들어봤냐? 태양 조명이 역캠 조명 중에 제일 비싸. 사고 싶다고 살지도 못해. 응? 진짜 찐따 같고 싫어. 햇빛 들어올 때마다 맨날 우산 들고.